어머님의 손을 놓고 돌아설 때엔 부엉새도 울었다오나 도 울었소. 가랑잎이 휘날리나 산마루 턱을 울고 넘던 그날 밤이 그리웠구나. 감사합니다.
오, 노래 실력이 좋으시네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제 그 선거가 일주일 남았는데 막판에 예, 선거 운동 어디에 초점을 두실 겁니까?
네, 물론 유권자들의 마음을 그 사기 위해서 혼신의 힘 다해서 노력할 예정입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좀 전 말씀하셨지만 지금 새누리당 후보가 바로 밀양 신공항을 절대 해서는 안 된다고 앞장선 사람이었죠.
네. 네. 음. 네.
그리고 이백오십만 대구 시민들이 염원하는 밀양 신공항을 뭐라고 했냐면 시민들을 향해서 억지성 주장이다.
네. 네. 네.
억지성 주장이란 말이 생떼 쓴다는 얘기 아닙니까?
아. 네.
그 억지 주장이다라는 얘기를 기자 간담회에서 얘기를 하면서 대구 시민들의 염원을 매도하는 사람입니다.
음. 네.
이 사실을 널리 알리면서 저는 오십 년간 대구에 살았거든요.
음. 음. 네네네.
그리고 시민들 곁을 떠난 적이 없습니다.
음.
그래서 또 지역과 중앙을 연결할 수 있는 그런 그 경험과 능력, 이 부분이 시민들로부터 이미 검증받고 인정된 바가 있고, 이런 부분을 또 주도적으로 알리면서 우리 유권자들, 시민들, 남구 주민, 중남구 주민들의 마음을 사기 위한 노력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재용 후보였습니다. 네.